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민간 전문가 및 관계부처와 함께 인공지능 프라이버시 민·관 정책협의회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팔월 발표한 인공지능 시대 안전한 개인정보 활용 정책 방향의 후속조치 일환입니다. 민·관 협의회는 인공지능 편익과 위험성을 고려한 균형 있는 국내 규율체계를 마련하고 인공지능 국제규범 논의에서 한국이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민·관 협의회는 학계, 법조계, 산업계, 시민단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차세대 전문가 서른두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정부 측 의장은 개보위 위원장이, 민간 측 의장은 배경훈 초거대인공지능 추진협의회장 겸 엘지 인공지능연구원장이 맡았습니다. 세부적으로 데이터 처리 기준 분과, 리스크 평가 분과, 투명성 확보 분과의 세 개 분과로 구성됐습니다. 인공지능 환경에서 새롭게 대두되거나 인공지능 특성을 고려한 규율체계 정립이 필요한 현안에 대해 민·관 간 공동 설계를 추진합니다. 인공지능 정책 방향에서 제시한 기초 개인정보 처리 원칙 기준을 바탕으로 실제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인공지능 데이터 처리 기준 및 가이드라인 등도 마련할 예정입니다.